네, 안녕하십니까. 현재 SUSE Korea에서 SA를 맡고 있는 최기현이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금일 준비한 주제는 AI를 기반 혁신을 지원하는 cloud native 전환과 그리고 어떠한 보안을 가지고서 우리는 AI를 만들었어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한 내용이 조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 제가 이 장표를 만드는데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실은 오늘 참석하시는 분들이 다양한 업계에 계신 분들이고 그러다 보니 어떤 내용이 맞을까, 내가 생각하는 내용이 맞을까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아젠다로는 일단은 AI landscape에 대한 변화, 그리고 그 안에서도 HPC 기반에서 이제 Kubernetes로 전환되는 이제 AI, 그리고 cloud native 형태로 결국은 전환이 될 텐데 그 위에서의 저희들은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 놓은 모델링, 즉 pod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보안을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장 첫 번째로 준비한 그림은 아마 왼쪽에 보시는 그림 이거 대부분 아실 거예요. 슈퍼컴퓨터, 그 다음에 이제 HPC, High Performance Computing, 그 다음에 이제 Kubernetes 이러한 단계로 물론 중간 과정에 저희가 mainframe이나 x86 같은 아키텍처가 나오면서 이제 시스템은 점점 진화를 해왔습니다. 제가 그 중에서도 일단 보시는 것처럼 HPC가 AI와 어떻게 융합이 돼서 사용되었었는지인데요. 실제 이 활용 용도는 현재도 사용이 되고 있고 저는 실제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고객사에서 이렇게 활용을 해서 HPC를 이용해서 생산 공정, 즉 일정 속도와 일정 연산을 통해서만 계속 학습을 하고 추론을 하고 반복할 수 있는 업무들도 있다라는 것을 저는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즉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AI는 지금 오늘의 많은 주제 중에 Gen AI가 많은 주제였지만 이런 식으로 HPC를 이용해서 AI를 구현해서 할 수 있는 방향성도 있다는 것을 이제 표현을 좀 하고 싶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슈퍼컴퓨터나 이런 HPC를 이용한 기상 예측 등이 이미 HPC 기반에서 많이 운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조업, 그리고 가스탐사 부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특히 유럽 쪽에 포르투갈과 네덜란드 쪽에서는 이런 HPC 기반을 통해서 이런 탐사 작업을, 탐사에 대한 데이터 등을 수집하고 연산하고 추론하고 이런 과정들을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Kubernetes 기반의 AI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Kubernetes 장점 굉장히 많아요. 확장성도 있고 뭐 여기서 구현했던 컨테이너를 다른 runtime 환경에서도 구현해서 우리의 AI를 구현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장점 등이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가장 먼저 있었던 게 이제 헬스케어 분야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저희가 모두 다 같이 겪었던 코로나가 있었잖아요. 그 코로나 시절에 이러한 헬스케어 분야에서 AI가 많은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금융 분석입니다. 제가 여기 보면은 금융 사기 탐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금융 시스템에 보면은 이제 뭐 거래소나 이런 데 가서 보시면은 이상 징후 탐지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특히 해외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금융 사기 탐지, 이상 탐지 같은 경우 등을 이 Kubernetes 기반의 AI를 기반으로 해서 설계를 해서 지속적으로 학습을 하고 패턴을 인식을 하는 이러한 시스템으로 구성을 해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HPC에서 Kubernetes AI, 근데 왜 이렇게 되냐 한다면은 당연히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장점은 먼저 가장 큰 거는 확장성입니다. 저희가 특정 모델링을 구현을 했을 때 그 모델링에 대해서 resource가 많이 필요하거나 세션이 많이 오거나 transaction이 많이 필요하다 할 경우에는 당연히 확장성과 유연성이 포함이 되어야 되겠고, 그에 맞춰서 저희가 설정해 놓은 설정에 맞춰서 확장이 유연성을 가져서 자동화가 되면서 함께 늘어나고 줄어들고 이러한 분야가 함께 이루어질 수 있는 구현을 할 수 있는 게 현재 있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프라 환경에서는 Kubernetes일 뿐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모든 vendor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내용이죠. 비용에 대한 효율성. 저희 Kubernetes를 사용하면 이렇게 해서 더욱더 비용에 대한 절감이 가능합니다. 실제 이 Kubernetes는 당연히 비용에 대한 절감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실제로 여기서 돌아가고 있는 거는 어플리케이션이고, 저희가 AI를 올릴 때도 뭐 데이터를 preprocessing 단계부터 거쳐서 모델링을 거쳐서 모델링을 결국 infrastructure에 띄워야 될 텐데, 그 모델링 자체를 띄울 때 이 비용의 효율성을 감안을 하셔야지만이 저희는 이제 안정적으로 그리고 하나의 세트로서 심플하게 운영할 수 있는 AI 시스템을 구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식성.
저희가 아시다시피 이 Kubernetes라는 거는 runtime 환경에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모델링을 저희가 이제 구현, running을 시킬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runtime에 대한 제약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개발, 빠르죠. 왜냐하면 여러 단계별로 격리가 되기 때문에 각자가 맡은 개발 분야에 맞춰서 저희가 특정 모델링을 개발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고 resource를 다시 회수를 하고 다시 또 다른 개발을 하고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게 될 주제 중에 하나인 이제 보안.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모델링을 만들고 데이터를 학습을 시키고 학습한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는 다시 또 다른 추론을 하고 결국 반복적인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과연 어떤 식으로 보안을 가져가야 될지를 반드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실제 저희가 AI 플랫폼에서 scoping을 정할 때 기본적인 대부분의 모든 기업들과 모든 AI 플랫폼에 대한 scope을 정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업을 대부분이 공통적으로 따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케이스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케이스를 위해서 비즈니스의 모델링을 선택을 할 것인지, 어떤 데이터를 모집할 것인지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데이터 ecosystem화를 해야 됩니다. 즉 데이터를 여러 가지 데이터를 모집을 해서 pre-processing 단계를 거쳐서 데이터를 이제 파이프라인에 띄울 수 있는 준비까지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우리는 그러한 이제 데이터를 모델링과 데이터를 어떠한 infrastructure에 띄워야 될지를 선택을 반드시 하셔야 될 텐데요. 지금 요 가로 안에는 제가 지금 Kubernetes라고 써놨지만 실제 업무의 성향과 그리고 업무의 성향과 비즈니스의 타입에 맞춰서 이 infrastructure의 타입은 정하셔야 하는 게 옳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실제 저희가 빌딩되어 있는 AI 모델링을 실제 배포를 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이제 테스트가 어느 정도 됐고 실제 수치값이 나오게 된다면은 저희는 이제 최종적으로 확장과 축소에 대한 scalability에 대한 테스트를 거쳐야지만이 실제 저희가 원하고 있는, 저희가 대외 서비스를 하든 대내 서비스를 하든 실제 고객에게 나갈 수 있는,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는 production 환경의 모델링이 완성이 됐다고 되는 이러한 것이 이제 그 AI 플랫폼에 대한 scoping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게 실은 저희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오늘 새벽에 embargo가 이제 풀리는 바람에 이 장표가 좀 바뀌게 되었습니다. 지금 대부분이 오늘 많은 주제 중에 GPT를 많이 나왔을 겁니다. GPT를 보시면은 GPT 저도 솔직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100번 이상 검색을 하고 많이 사용하고 있고 옴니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payment가 들어가고 있고 unsafe입니다. 즉 이 unsafe라는 표현은 결국은 프라이버시, 즉 private하게 구성되어 있지 않은 AI라는 뜻이기도 하고, 실제 저희 대부분의 vendor들에서는 아마 내부적으로 secure 문제로 인해서 이러한 GPT에 대해서 사용에 대한 금지가 좀 조치 사항들이 내려왔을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locally, Ollama라고 하는데요. 단점이 있다면은 이제 UI가 없습니다. UI에 대한 접근이 없기 때문에 UI에 대한 개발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RAG, RAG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도 아시다시피 GPT 자체를 저희는 이제 local 환경에서도 Kubernetes를 거쳐서 저희는 만들 수가 있습니다. Local에서 하기 때문에 당연히 안전성을 보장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많이 필요한 이제 현재 많은 증권가와 그리고 기업에서, enterprise 기업에서 추구하고 있는 LLM을 쉽게 구현할 수가 있는 환경을 가져갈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LLM을 사용할 때 보시면 프롬프트가 제공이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UI까지도 함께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private하게 GPT를 구성을 했을 때 문제점이 무엇이냐면은 밑에서 두 번째 보이시면은 RBAC입니다. 어떤 user가 어떤 권한을 가지고 어디까지를 대한 정보에 대한 접근성, 그리고 그거와 마찬가지로 그 데이터에 대한 정합성에 대해서 어떤 편집까지 가능한지 등에 대한 user management, 이 RBAC에 대한 권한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게 저희가 도전 과제가 되겠죠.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도 이러한 것과 맞물려서 이제 똑같이 이제 비슷한 형상으로 저희도 이제 어제 embargo가 풀려서 이제 나오게 되었는데요. 다들 아시는 LLM 기반으로 저희가 이제 기반이 되고, 그리고 UI와 그 LLM의 기본이 되는 vector DB를 구성을 해서 할 수 있고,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요구하고 있는 기존에 있던 AI에 대해서 저희가 fine-tunable을 이제 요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것도 이제 적용하실 수가 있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실은 LLM이든 그냥 일반적인 Kubernetes에 대해서 workload를 띄우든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제로는 보안입니다. 우리가 어떤 보안을 가지고 와서 우리의 내부 정보가 밖으로 흘러나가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보호화를 저희는 어떤 정책을 가지고 갈지를 반드시 저희는 고려를 하셔야 되는 파트입니다. LLM 만들고 GPT 만들고 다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은 우리의 정보가 밖으로 새나간다는 거는 한번 실추된 이미지는 다시 복구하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secure에 대해서도 반드시 저희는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실제 사례로 저희가 이제 그 AI 카메라 인식을 해서 저희가 현재 현업에서 이제 제품을 상용화해서 납품이 되고 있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ML 기반으로 이제 구현을 했습니다. 멀티 클러스터 환경에서 확장과 유연성을 다 함께 포함을 하고 있고, 카메라가 지나가는 자동차의 인식 번호판을 인식하고 그리고 속도 측정을 해서 그리고 그 데이터를 그 필요한 그 부서에 정부 부처에 전달을 하는 이러한 카메라 기반의 AI 기반 인식 기술을 저희는 지금은 이제 해서 상용화를 해서 파트너와 함께 이제 상용화를 해서 이제 배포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보안입니다. 저는 이 Kubernetes 환경, 결국은 LLM이 도입되는 환경이 됩니다. 인프라가 되는데 이 인프라에서 보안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이 인프라에서 보안이 한번 터졌다 싶으면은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런 LLM 같은 경우에는, 특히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챗GPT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모든 유저들이 개인 계정을 통해서 payment를 내고 그것을 이용해서 프롬프트에서 우리가 원하는 질문과 형상 등을 어떻게 구현을 해달라 이런 것 등을 주문을 할 텐데요. 그만큼 그 안에서는 우리의 개인 정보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가 위에서 내려온 지시 업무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그것을 GPT에 쳐서 물어봤을 때 이러한 정보 등이 많이 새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자체적으로도 MSA를 많이 구현을 하셔서 사용하실 텐데 이 MSA를 도입이 되었을 때 하나의 구멍은 정말 커다란 구멍으로 점점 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컨테이너 sprawl 현상으로 인해서, 즉 컨테이너가 점점 많아지는 거죠. 즉 LLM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workload입니다.
그 workload가 점점 많아지고 관리해야 되는 포인트는 점점 많아지고 노출되는 포인트는 많아지고, 즉 해커나 공격자들은 점점 많은 포인트에 대해서 이거 한번 찔러볼까? 이거 한번 찔러볼까? 여긴 막혔네? 그럼 다른 부분 찔러보자. 계속 찔러보자. 이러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컨테이너 sprawl 현상이 있는 이러한 지금 같은 환경에서는 이 공격 패턴을 반드시 분석을 하고 저희가 정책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안을 모색을 하셔야지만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좀 뉴스를 좀 찾아보니까 이 AI를 활용한 해킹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재밌더라고요. 이거 여러분들 구글에서 한번 찾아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한 3, 4일 만에 뚫는 해킹 그 모의가 있었는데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만큼 이게 어떻게 저희가 보안을 가져가야 될지가, 보안의 도입은 또 다른 보안, AI의 도입은 AI에 의해서 뚫릴 수도 있다는 것을 저희는 인지를 하셔야만이 좀 더 이제 올바른 이 AI 도입 환경을 가져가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보안 사고는 기업의 이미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실추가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LLM 도입, GPT를 활용, 그리고 Tunable 뭐 다 좋은데 이러한 보안에 대해서도 반드시 관점을 함께 가져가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오는 용어가 저희 제로 트러스트입니다. 이 제로 트러스트 용어 저희가 만든 게 아니라 저도 이거 회사 입사해서 배우게 된 용어인데요. 실제로 한 92년도 때부터 이제 썬에서 나왔던 용어더라고요. 항상 신뢰하지 않고 항상 다시 한번 항상 다시 한번 검증하고, 이러한 신뢰하지 않고 검증하고 이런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이 용어, 이 제로 트러스트를 우리가 알고 있는 이 LLM 환경에서도 저희는 기반에다가 LLM 기반에도 마찬가지로 도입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LLM이나 GPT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생성형 AI, 결국은 workload가 될 텐데요. 저희가 각 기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특정 챗봇을 우리는 금융권 A인데 금융권 A에서 우리 챗봇에다가 우리는 LLM을 도입하고 아니면 SLLM을 도입해서 우리의 UI를 생산하고 아니면 코드를 분석해주고 이러한 모델링을 삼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중요한 게 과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compliance들이 정확하게 우리의 사업에 맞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반이 되는 인프라가 있습니다. 그 인프라는 결국은 Kubernetes가 대부분이 되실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요. 그 Kubernetes 기반에서의 과연 우리가 이 벤치마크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벤치마크의 규정은 준수를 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 기본에서 뚫리게 되면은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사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저희가 만약에 여기다가 저희의 그 모델링 pod를 하나를 띄웠다고 한다면은 이 모델링 pod는 결국은 외부에서도 접근이 가능하고 이 내부에서도 접근이 가능할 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외부에서 그리고 내부에서 그리고 pod 안에서, 즉 workload 모델링 안에서의 서로 간의 보안까지 모든 것을 다 확인을 하셔야지만이 안전하다고 저희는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트래픽에 대한 감지 그리고 프로세스에 대한 감지, 모델링도 결국은 컨테이너로 구현이 될 텐데요. 이 컨테이너 안에서의 우리가 어떤 프로세스가 어떤 binary가 우리가 허락하지 않은, 즉 화이트리스트에 등록되지 않은 binary가 구동이 되는지 반드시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감지하는 부분입니다. 학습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학습하지 않은 거는 deny 할 수 있는 이러한 모델링을 반드시 구축을 하셔서 안전하고 깨끗한 인프라 환경에서의 Gen AI가 되었든 GPT가 되었든 아니면 일반적인 workload가 되었든 사용하실 수가 이런 방법으로 이제 구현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결국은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LLM이나 이런 뭐 Kubernetes 환경에서 구현이 될 텐데요. 결국은 해커는 뚫고 뚫고 할 텐데 사전 차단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지 반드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실은 이런 솔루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시간상 넘어가고 제가 이거를 마지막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작년에 IDC에서 나왔던 Futurescape라고 해서 나왔던 10가지 항목들입니다. 과연 여기에서 우리는 지금 어느 단계에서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지금 어느 지점에서 봉착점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을 했는지 등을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필요하시면 저희 SUSE에게 연락을 주시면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의 발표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